문경입니다. 자, 끌어냈어요. 왼쪽 밀어줍니다. 사해 먼 거리 왼발 정면 연결됐습니다. 고민정, 이은영. 자, 넣어줬습니다. 오늘 현재까지의 위치는 고민정 선수는 중앙 미드필더 같은데요. 자, 이은영이에요. 뺏어냈고 내줬습니다. 홍성현 들어갑니다. 자, 엄청난 압박이 있었습니다. 김민진에게 또 두 명의 선수가 한꺼번에 좁혀 들어가면서 당황하게 만들었고요. 여기서의 패스미스 가로챘던 이은영, 홍성현의 마무리까지. 창녕 WFC가 홈에서 준비한 플레이를 완벽하게 만들어냈습니다. 박현아 끌어냈습니다. 다시 이은영이에요. 전방 압박 오늘 좋습니다. 사해 박스 안 접근. 그리고 박현아 사이 패스 기가 막히게 뽑아줬습니다. 김민수 치고 달립니다. 박스 안 cutback 굴절됐고 이은영의 클리어. 수비 장면에서는 많은 선수들을 박스 안에 배치하면서 창녕이 공간을 허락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은영이 공을 잡습니다. 창녕 입장에서는 이은영 선수가 공을 잡아봤던 문경이었습니다. 이은영 사이에서 잘 받았습니다. 반대로 열어줍니다. 정확한 패스. 잡아놓고 한 번 더. 양팀의 경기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이제 1대1에서 새롭게 출발합니다. 이은영. 자, 급하게 밀어줬습니다. 사해. 사해 드리블 통과가 됐습니다. 골라인 근처 사해 cutback 올라왔어요. 들어갔어요. 고민정의 득점, 곧바로 앞서 나가는 창녕입니다. 레전드 서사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토록 목말랐던 창녕의 득점이 이렇게 홍수처럼 터지고 있습니다. 아, 킥오프 하자마자 완벽한 공격을 만들어 갔습니다. 이은영이 잡고 하프 스페이스로 사해가 밀고 들어오는 침투까지 약속이 되어 있었고요. 여기서의 돌파 이후에 자, 사해 선수가 cutback 타이밍 한 번 더 치고 내줬던 게 주요했습니다. 그리고 두 명 사이로 돌진해 들어왔던 고민정의 마무리까지. 창녕의 선수들이 오늘에서야 이렇게 활짝 웃고 있습니다.
자, 이번 시즌 창녕에 줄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오늘 컨디션이 좋아 보이거든요. 선수들 몰아놓고 이은영에게 고민정까지 올라옵니다. 고민정 좋습니다. 이은영 침착하게 창녕의 선수들 공을 돌리고 K리그에서 보여줬던 모든 경기들을 다 통틀어 봐도 오늘 경기는 정말 손에 꼽힐 만큼 좋은 컨디션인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사회가고요. 상대가 새로운 선수들이 많이 들어온 만큼 지금이 기회라고도 볼 수 있는 문경입니다. 고민정 끊고 사회에게.